왜 나는 늘 같은 지점에서 숨이 차고 다리가 무거워질까? 많은 러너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조금만 더 열심히 하면 괜찮아질 줄 알았어요. 하지만 현실은 다르죠. 아무리 달려도 어느 순간 속도가 멈추고 몸이 더는 따라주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단순히 체력 부족이 아니라 몸속 리듬의 한계선 때문입니다. 우리 몸은 운동 중에 젖산이라는 피로물질을 만들어냅니다. 문제는 그 젖산이 일정 수준 이상 쌓이면 근육이 제 역할을 하지 못하고 에너지 순환이 멈춰버린다는 점이에요. 이 순간이 바로 젖산 임계점입니다. 이 지점을 넘으면 다리는 무겁고 호흡은 급격히 거칠어지죠. 대부분의 러너는 이 지점에 부딪힐 때마다 나는 아직 부족하다고 생각하며 더 세게 밀어붙입니다. 하지만 진짜 해답은 정반대입니다. 더 천천히, 그러나 일정하게 리듬을 조절하는 것. 이것이 바로 피로의 벽을 부드럽게 밀어내는 유일한 방법이며 그 기술의 이름이 바로 템포 런입니다. 템포 런은 몸의 한계가 아니라 리듬의 한계를 다시 세우는 훈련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지치지 않고 오래 달리는 첫 번째 열쇠입니다. 많은 러너가 착각합니다. 빠르게 달려야 강해진다. 하지만 과학이 말하는 답은 다릅니다. 진짜 강한 러너는 속도가 아니라 리듬을 통제할 줄 아는 사람입니다. 템포 런은 그 리듬을 훈련하는 기술이에요. 템포 런은 한마디로 편하게 힘든 속도, 즉 숨이 차오르지만 여전히 대화가 가능한 수준의 달리기입니다. 너무 느리지도 너무 빠르지도 않은 그 사이에서 몸은 놀라운 적응을 시작합니다. 우리 몸은 운동 중 젖산이 쌓일 때 피로를 느낍니다. 하지만 템포 런은 그 젖산이 급격히 늘어나지 않도록 몸이 피로를 다루는 능력을 스스로 학습하는 구간이에요. 이 리듬을 반복할수록 근육은 젖산을 처리하는 속도를 높이고 결과적으로 지구력의 한계선이 뒤로 밀려납니다. 하버드 체력과학 연구는 이를 명확히 보여줍니다. 6주간 주 1회 템포런을 한 그룹은 심폐지구력이 평균 28% 향상, 같은 속도에서 심박수가 10bpm 낮아지는 변화를 보였죠. 똑같은 거리를 더 편하게, 더 오래 달릴 수 있는 몸으로 바뀐 것입니다. 템포 런은 속도를 올리기 위한 훈련이 아닙니다. 피로를 지연시키고 리듬을 통제하는 훈련입니다. 한마디로 말해 지치지 않는 속도의 과학이죠. 이 리듬을 익히면 몸은 더 이상 달리기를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 순간 달리기는 힘든 싸움이 아니라 호흡이 만드는 예술로 바뀝니다.
템포 런의 진짜 목적은 속도를 높이는 것이 아닙니다. 그건 몸의 리듬을 재설계하는 일이에요. 우리의 몸은 반복되는 리듬을 기억하고 그 속에서 효율을 배웁니다. 즉, 같은 거리라도 어떤 리듬으로 달리느냐에 따라 피로의 양상, 에너지 소모, 회복 속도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처음 템포런을 시작하면 10분만 달려도 숨이 차고 다리가 타는 듯 느껴집니다. 하지만 3주가 지나면 호흡이 점점 안정되고 5주쯤 되면 이 정도는 괜찮아라는 감각이 생기죠. 이건 단순히 체력이 늘어난 게 아닙니다. 몸이 에너지를 더 효율적으로 쓰는 법을 배운 것이에요. 심장은 일정한 리듬으로 혈액을 보내고 폐는 산소를 더 깊게 받아들이며 근육은 젖산을 빠르게 처리합니다. 마치 오케스트라의 각 악기가 하나의 박자에 맞춰 조화롭게 연주하는 것처럼 몸 전체가 리듬의 합을 만들어내는 순간이 옵니다. 이 리듬이 바로 템포 런이 만들어내는 신체의 기억입니다. 한번 이 감각을 익히면 몸은 자연스럽게 그 리듬을 찾아가려 하고 점점 더 긴 시간 동안 안정적인 페이스를 유지하게 됩니다. 결국 템포 런은 단순한 운동이 아니라 몸이 효율적인 리듬을 학습하는 훈련입니다. 그 리듬이 바로 지치지 않는 체력의 설계도가 됩니다. 템포 런을 알고 나면 대부분 이렇게 묻습니다. 그럼 도대체 어떻게 시작해야 하나요? 사실 정답은 간단합니다. 처음엔 짧고 천천히 하지만 일정하게. 첫 주에는 욕심내지 말고 몸을 깨우는 워밍업 10에서 15분부터 시작하세요. 가볍게 조깅하면서 숨이 고르게 이어질 때까지 기다립니다. 그 다음 5분 템포 런을 한번 해보세요. 조금 빠르다 싶은 속도지만 대화가 가능한 정도면 됩니다. 이걸 5분 달리기 1분 걷기로 3세트 반복하세요. 이 루틴만으로도 당신의 몸은 새로운 리듬을 감지하기 시작합니다. 2주만 꾸준히 하면 처음에 5분이 더는 버겁지 않게 느껴질 겁니다. 그때부터는 10분씩 늘려 20에서 25분 연속 템포 런에 도전하세요. 이때 중요한 건 속도가 아니라 리듬의 안정감입니다. 지금보다 조금 더 효율적으로 호흡할 수 있는가? 이 질문 하나만 기억하세요. 숨이 차더라도 리듬이 무너지지 않는다면 당신은 이미 템포 런의 본질을 체득한 것입니다. 마지막에는 반드시 쿨 다운 5분 걷기로 마무리하세요. 심박을 안정시키고 다음 훈련을 위한 회복을 준비하는 과정이니까요. 이 간단한 루틴은 하루 30분이면 충분합니다. 하지만 그 안에서 몸은 지속력과 회복력을 동시에 배웁니다. 이것이 바로 지치지 않는 러너로 가는 가장 현실적인 출발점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운동할 시간이 없어요. 하지만 템포 런은 그 핑계를 무너뜨리는 훈련입니다. 단 25분이면 1시간짜리 인터벌 훈련과 비슷한 효과를 내죠. 짧은 시간 안에 심폐 능력, 근지구력, 회복 탄력성을 동시에 자극하는 가성비 끝판왕 운동이라 불리는 이유입니다. 미국 스탠포드대 스포츠 생리학 연구는 이를 증명했습니다. 주 1회 25분 템포 런을 실시한 실험 그룹은 6주 만에 VO2max가 평균 12% 상승, 같은 속도에서 피로 누적 수치 혈중 젖산 농도가 30% 낮아졌습니다. 또한 경기 후 24시간 회복률이 기존 대비 1.6배 빨랐죠. 즉, 시간은 짧지만 훈련 밀도는 극도로 높고 몸은 훨씬 경제적으로 움직이게 되는 겁니다. 하버드 보건대학원도 비슷한 결론을 냈습니다. 하루 30분 이하의 지속 리듬 운동을 꾸준히 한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심혈관 질환 위험이 37% 낮고 신체 에너지 효율은 약 25% 향상된다고 밝혔습니다. 즉, 템포 런은 오래 달리기 위한 훈련이 아니라 짧은 시간 안에 최대의 효과를 끌어내는 과학적 전략입니다. 오늘 25분만 투자해도 내일의 피로가 줄어든다. 이것이 바로 템포 런의 핵심 논리이자 시간이 부족한 현대 러너에게 가장 실용적인 해답입니다. 템포 런의 또 다른 힘은 마음의 회복력을 단련한다는 데 있습니다. 이 훈련은 단순히 달리기 기술을 익히는 게 아니라 멈추고 싶다는 마음을 다루는 연습이에요. 처음엔 15분이 지나면 온몸이 항의합니다. 이제 그만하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자. 하지만 그 순간 리듬을 무너뜨리지 않고 한 걸음 더 내딛는 순간 당신의 몸속에는 새로운 멘탈 근육이 자라기 시작합니다. 하버드 행동의학센터의 2023년 연구에 따르면 지속적인 리듬 운동을 하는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정신적 회복 탄력성이 41% 높고 스트레스 호르몬 코르티솔 수치는 평균 29% 낮았습니다. 즉, 템포 런은 몸의 지구력만이 아니라 마음의 지구력을 키우는 훈련인 셈이죠. 장거리 레이스 후반부를 떠올려 보세요. 근육보다 먼저 무너지는 건 의지입니다. 하지만 템포 런은 그 포기 직전의 구간을 매주 연습하게 합니다. 그래서 경기뿐 아니라 삶에서도 어려움 앞에서 조금만 더 버텨보자는 힘을 길러줍니다. 결국 템포 런은 몸의 훈련을 넘어 자기 조율의 기술입니다. 리듬을 지키는 과정 속에서 당신은 단순한 러너가 아니라 자기 통제의 달인이 되어갑니다. 그 한 걸음이 당신의 인생 리듬을 바꾸는 시작이죠.
한 러너의 이야기를 들어볼까요? 그는 처음 템포 런을 시작했을 때 10분도 버티지 못했습니다. 숨이 가빠지고 다리가 타오르는 느낌에 매번 중간에 멈춰 서곤 했죠. 하지만 6주 후 그는 전혀 다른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젠 30분을 달려도 호흡이 고르고 다리가 덜 무겁습니다. 몸이 아니라 리듬이 달라졌어요. 그의 기록은 이전보다 1km당 25초 빨라졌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변화는 마음의 속도였습니다. 불안과 조급함이 사라지고 매일 일정한 리듬으로 살아가는 자신을 발견했죠. 이것이 템포런의 진짜 선물입니다. 몸이 만들어내는 리듬은 결국 삶의 리듬으로 번집니다. 오늘의 25분이 내일의 자신감을 만들고 그 자신감이 다시 새로운 하루를 이끌어줍니다. 이 영상이 당신의 리듬을 바꾸는 작은 불씨가 되었다면 좋아요로 표현해주세요. 그리고 구독을 눌러 함께 성장하는 러너들의 여정에 동참하세요. 오늘의 한 걸음이 내일의 강한 심장을 만듭니다.